Remember me, friends. I may kill you. I'm the jump master. I won't let you.
선 블러드하운드 믿겠다고. 믿는다. 가자. <laughs> 한 팀 있네요. 다이아 트레일? 쉽지. 근데 두 팀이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우리 newbie 괴롭히세요? 좋아요. 우리 newbie 왜 괴롭히시는 거예요?
Are you listening? Well done, friends. First blood.
와, 이걸 뺏기시네. 상당히 날카로워요. 하지만 내가 누구다? 아카다. <laughs> 내가 누구다? 아카다. 에이. 달어 달어. 아유, 누가 앞에서 지금 그래플 쓰고 도망가실라 하시는 거예요. 와, 한갑이야. 지린다. 한갑, 한갑 주세요. 한갑 주세요. 빨리 깜빡 깜빡 먹고 튀어 튀어. 아, 이 샷건밖에 없는데? 와, 저 고인물 뭐야? 와, 고인물색 그래픽 타는 것 봐. 딴 팀도 왔지.
I killed it. Picked up our friend's banner. Ring's back. 45 seconds. Far. I got this.
에이, 찜랜 아직 안 되지. <laughs> 오이오이. 잡아버렸다고. <clears throat> 아, 몇 명이야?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이거. 오이오이, 믿고 있으라고. <laughs>
Let's go this way.
내 한갑이라뇨. 제 한갑이에요. 이름 써져 있잖아요, 여기. 이름 써져 있잖아요. 아, 진짜. 뭐, 다 자기 거래, 그냥. <laughs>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래. 아이, 그러면은 좀 미안하긴 한데. 아이, 그래도 왜? 먹는 사람 인자죠. 아, 고인물이 그래플 쓰고 오는 거 보고 놀랐어, 나는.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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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지금 설섬은 렉은 없어. <clears throat> 렉은 진짜 하나도 없어. 완전 깔끔해. 저거 아니냐? <clears throat> 아, 이렇게 RQ 들고 싶다. RQ가 없다, 근데.
Shield cell here.
사실 여기서 들어오는 거 잠그면 되긴 하거든요? 아까 그 뒤에 싸웠던 애들. <clears throat> 근데 걔네가 다 아마 보갑일 거야. 보갑 풀갑일 거야. 들어갈까? 어디서 계속 싸우는데 우리 빼고?
Here I go.
누가 우리 빼고 싸우는 거야? 얼터 장전해달라고요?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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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그게 불편하셨어요. 아, 오케이. <clears throat> 그거는 포 붙이면 나와요. 110이에요 저는. 우리 뉴비. 어이 우리 뉴비 언제 오는 거냐고. 일로 오라고. <laughs> 어, 탔어 탔어. <clears throat> 에이, 나처럼 능내 잘 챙겨주는 팀은 어디 있어 여기. 없어. 싸운다 싸운다.
Enemy spotted.
오른쪽 보급인데? 보급 먹고 갈까? 보급 먹고 간다. 마스티프 나와라. 마스티프 나와라. 마스티프 나오게 해주세요. 맞아, 뉴비는 강하게 키워야 되긴 해. 나도 강하게 컸거든 원래. 강하게 컸기에 이렇게 강하게 자랐습니다. Oh shit. 디지털 threat 예언 뭔데? Holy shit. 어떻게 맞췄누? Hey hey hey, 따라오라고. MK2가 뭐야? 여기 고수들이 있나 본데? 싸움 끝났는데?
Enemy over there.
우리 뉴비 왔냐? 가자. 가자 뉴비야. 아이, 그걸 쓰면 어떡해 이 새끼야. 들키잖아. <laughs> 우리 뉴비. 우리 뉴비. Holy shit.
Target spotted. Giving my shields.
폭 맞았구요. <laughs> 아니, 우리 뉴비 개웃기네.
On the enemy.
와, 개잘하는데 우리 뉴비? 우리 뉴비가 한 명 눕혔어. Shield만 좀 챙길게. 맛있다. <laughs> 꼭. 아이, 뭐 남은 거 먹을게 내가. 나는 뭐 한 거 없으니까 남은 거 먹을게.
어이 어이 어딜 가는 거냐고. <laughs> 잡아버렸지 뭐야.
Each of the last member. Good work, team.
아, 얘도 얼터인데? 아, 다 그지야 근데.
Reloading.
아, 58이면 아직 newbie지 얘들아. 58이면 newbie야. <clears throat> 아, 이거 카비니어도 쓸 텐데.
Contact.
아, 다 올터네. 어떡해.
I am taking fire, friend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문 여세요. 이거 안 빼? 안 빼? 오, 이거 안 뺀다고? <laughs>
Grenade.
포포포. 야, 포! <laughs> 바보야.
Incoming care package. I love looting. Enemy.
알고 주세요. Oh shit.
Grenade. I am repairing myself.
미안하다, newbie야. 기억할게. 기억할게. <laughs> Newbie 기억할게.
Repairing my damage.
널 잊지 않을게, newbie.
Grappling.
야, newbie 먹으러 가려다가 호되게 맞는데 그냥? 이거 안 되겠는디야? <laughs> 저건 안 돼. 근데 가서 한번 셀을 채우긴 해야 돼. 그건 맞아. 저게 수급을 한번 하긴 해야 돼요. 1분이 남았으니까.
먹고.
Friend's banner. This is great.
아, 이거 다 챙겨가진 않았을 텐데. 와, 한 갑을 남기고 가?
Only 1 minute until the ring closes.
지린다. 얘네 개flex네.
Luckily, it's not far.
아니, 들어갈 거면 근데 얘 버려야 되는데.
Fire. I killed an enemy.
배터리 개꿀.
Recharging shield. Only 10 seconds left.
뉴비야, 알아서 살아야 돼. 살아서 만나. <laughs> 살아서 만나. 잊지 않을게. 아, 근데 지금 저기 아니면 살릴 데가 없어요, 님들. 진짜로 없어서 그래, 없어서.
There's another squad attacking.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laughs> 욱한다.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아니, 살 데가 없는 거 어떡해. 살 데 없다니깐요. 저기 살 순 없잖아. <laughs> 아니, 싸운다. <clears throat> 와씨, 빡센데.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I killed the whole squad. Recharging shield.
혼자라고 그렇게 막 들어오시면 안 돼요. 좌우 확인하고 손 들고 횡단보도 건널 땐 손 들고 건너셔야죠.
Just a minute until the ring closes.
양각이 와서 빼고 동결밖에 없었다고?
Going to wait for anyone.
아, 근데 뭐 얘네 쫓아오진 않잖아. 얘네 안 쫓아오는데? 야, 끝났다.
Two more enemy squads. Easy peasy.
손가락 한번 안 찔러다가 어?
Ring's not that far.
끝났다 이거.
I love it when that happens.
막팀 싸운다. 이거 위에 팀을 내가 밀어주면은 이긴다 이거. 이거 내가 이겼는데?
Just 10 seconds. Tick tock, says the clock. Arc star out. Thermite grenade. Using grapple. Look out.
야, 세계에 대결한다 저기.
Only one more squad and me.
안녕히 계세요. 따, 따, 제세이. <laughs> 배터리만 있으면 된다고. <clears throat> 서버는 서울 1이에요. 서버 서울 1.